일 점 일 일 경영진의 참여 인증 기준에 따르면 최고 경영자는 정보보호 및 개인정보보호 관리체계의 수립과 운영활동에 대해 경영진의 참여를 보장해야 합니다. 이를 위해 보고 및 의사결정 체계를 문서화하여 운영해야 합니다. 주요 확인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. 경영진의 참여를 보장하기 위해 정보보호 및 개인정보보호 관리체계의 수립 및 운영활동에 대한 책임과 역할을 문서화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경영진이 정보보호 및 개인정보보호 활동에 관한 의사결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보고, 검토 및 승인 절차를 수립하고 실제로 이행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결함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. 사례 일에서는 정보보호 및 개인정보보호 정책서에 분기별로 정보보호 및 개인정보보호 현황을 경영진에게 보고하도록 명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장기간 동안 해당 보고를 수행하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. 사례 이에서는 중요 정보보호 활동 위험평가, 위험 수용 수준 결정, 정보보호대책 및 이행계획 검토, 정보보호대책 이행 결과 검토, 보안감사 등을 수행하면서 관련 활동에 대한 보고, 승인 등 의사결정에 경영진 또는 경영진의 권한을 위임받은 자가 참여하지 않았거나 관련 증거자료가 확인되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.